오늘은 덴마크에 도착하고 하룻밤 자고 주변에 호텔콜렌이라는 공원이 있길래 한번 와봤어요. 근데 사실 공원이라기에는 엄청 큰 숲 같은 느낌이어서 이렇게 평지가 <laughs> 빽빽한 거는 또 <laughs> 한국에서는 잘 없으니까. 근데 유럽에는 이런 공원들이 많더라고요. 한 시간 안에 다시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무사히 갈 수 있을지. 오늘이 해가 이렇게 딱 들어서 맑은 날인데 바람은 좀 불어서 춥다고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는 오늘은 바람도 별로 안 불고 해가 나서 날씨가 너무 좋다고 <laughs> 이야기를 했어요. 하, 이게 덴마크의 날씨인가? 사월인데 뽀글이 입고 바람막이 입고 추리닝에 반팔까지 입었는데도 물론 위는 안 춥지만 손이 너무 시려요. 겨울 정도는 아닌데 약간 초봄 같은 느낌. 진짜 무계획으로 와서 그냥 지도를 보니까 큰 공원이 있길래 왔습니다. 나 길을 잃지는 않겠지? 그냥 무작정 막 다니다가 한 시간 후에는 집에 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와, 나무 진짜 크다. 이 정도 자라려면 나무들이 다 몇백 년은 살지 않았을까? 이 종이 다른가? 은행나무는 막 오백 년, 육백 년 돼도 이렇게까지 크지는 않은데 그 어디지? 원주인가? 강원도에 있는 뭐 몇 년이었지? 천년목인가? 그 은행나무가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물론 근데 두께가 달라서 하긴 나무는 나이테로 보는 거니까 얘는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않겠다. 나 저쪽으로 막 가고 싶은데 <laughs> 길이 여기로 나 있네. 그러면 잘 다니다가 밥을 먹겠습니다. 아침에 아 세상에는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는 사람이라 큰일이 났어요. 저는 아홉 시간은 꼭 자야 되는데 진짜 열 시에 자야지 같이 일어나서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렇습니다. 와, 꽃 너무 예쁘다. 와, 음, 이렇게 약간 사진은 안 담겼는데 약간 연보라 꽃? 헉! 그리고 이렇게 풀잎 이슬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. 너무 예쁘다. 반짝반짝거려. 이게 자연?